요즘 어디 마트나 편의점만 가도 그 제로라고 쓰인 음료나 간식 진짜 많잖아요. 칼로리 걱정 없다니까 와, 이거다 하고 반기는 분들도 많고요. 실제로 제로 탄산 음료 시장만 봐도 뭐 5년 만에 거의 8배? 엄청나게 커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요, 이 제로 슈가 열풍의 주인공이죠. 인공감미료. 이거 진짜 괜찮은 건가? 하는 그런 걱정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자주 마셨는데 좀 불안하다. 이런 반응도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, 뭐 최신 뉴스나 연구 결과, 또 전문가 의견들, 이런 걸 바탕으로 인공감미료에 대한 이야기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제로 칼로리 감미료, 과연 이게 정말 건강한 선택일까요? 자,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. 우선 어떤 종류들이 주로 쓰이는지 그것부터 좀 짚어볼까요? 뭐 아스파탐, 수크랄로스 이런 건 많이 들어봤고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도 있고 또 에리스리톨, 자일리톨 이런 당알코올도 있잖아요. 종류가 꽤 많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그 이름들은 좀 달라도 공통점은 결국 설탕보다 훨씬 단맛은 강한데 칼로리는 거의 없거나 아주 낮다는 거죠. 그래서 많이들 찾으시는 거고요. 근데 이제 최근 연구들을 보면요. 이런 감미료들이 우리 몸에서 좀 예상치 못한 영향을 줄 수도 있다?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냥 단순하게 설탕 대신 괜찮겠지? 이렇게만 보기에는 좀 어렵다는 신호들이죠.
아, 그래요? 특히 저는 그 심혈관 질환 관련 연구 결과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. 중국 연구였는데 인공감미료 음료를 일주일에 2리터 이상 마시면 심방세동 위험이 20% 높아진다. 근데 이게 설탕 든 음료 마실 때보다 10%더 높다는 게 그게 좀, 네, 의외였어요.
그렇죠. 그 결과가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또 다른 연구도 있어요. 미국 클리브랜드 클리닉 연구인데 당알코올 중에 에리스리톨이라고 있거든요.
네네, 들어봤어요.
이걸 많이 섭취한 그룹이 적게 섭취한 그룹보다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이 뭐 2배 가까이 높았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에리스리톨이 그 피를 굳게 만드는 혈소판을 좀 더 쉽게 활성화시켜서 혈전, 그러니까 피떡이라고 하죠. 네, 그 혈전 생성을 촉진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제기한 거예요. 단맛만 피한다고 능사는 아니라는 거죠, 어쩌면.
아, 그렇군요. 그리고 당뇨병과의 관계도 항상 논란이잖아요. 제로 음료가 오히려 제2형 당뇨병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? 호주 연구 결과 보고 좀 놀랬거든요.
네, 그 연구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. 인공 감미료 음료를 매일 마신 그룹이 설탕 음료 마신 그룹보다 당뇨병 위험 증가율이 더 높았는데 38%대 23% 정도였죠.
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뭐 살이 쪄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체중 때문만은 아니다.
네, 체중 변수를 이렇게 통계적으로 보정해도 연관성이 여전히 나타났다는 점이 중요합니다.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비슷한 맥락에서 경고를 했죠. 장기적으로 볼 때 체중 조절에 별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제2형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말이죠.
아니, 칼로리가 거의 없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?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.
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. 하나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우리 몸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되는 상태예요. 이걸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. 대한비만학회 연구 등 또 다른 가능성은 장내 미생물, 그러니까 우리 장 속에 사는 세균들의 균형을 깨트려서 포도당을 처리하는 능력, 이걸 포도당 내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떨어뜨릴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.
아, 장 건강이랑도 관련이 있군요.
네, 물론 대한당뇨병학회 같은 곳에서는 좀 다른 의견도 내놨어요. 당뇨 환자들이 첨가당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라면 뭐 아주 단기간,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건 고려해 볼 수 있다고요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복잡한 문제입니다.
듣고 보니 소화 문제 때문에 불편하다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. 특히 그 당알코올 종류들, 에리스리톨이나 소르비톨 같은 거요.
네, 맞아요. 그 당알코올들은 소장에서 흡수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그대로 대장까지 내려가는데 여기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대장에서 수분을 막 끌어당겨서 배가 아프거나 심하면 설사를 유발하기도 하죠.
아, 약간 그 변비약 같은 원리인가요?
비슷합니다. 관장약 성분 중에 락툴로스라고 있는데 그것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서울아산병원 황성욱 교수님 같은 분도 장이 좀 약한 환자분들이 제로 음료 마시고 나서 증상이 더 나빠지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하셨고요. 식약처에서도 그래서 제품에 과량 섭취 시 설사를 일으킬 수 있음 이런 경고 문구를 넣도록 하고 있죠. 장내 미생물 균형 문제도 이런 소화기 증상과 연관될 수 있고요.
그리고 작년에 아스파탐이 발암 가능 물질, 그 2B군으로 분류돼서 한참 시끄러웠잖아요. 이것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.
네, 그 논란이 꽤 컸죠. 근데 이제 발암 가능 물질 2B군이라는 분류 등급 자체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사람에게 암을 유발한다는 증거가 좀 제한적이고 동물 실험 증거도 아직 충분하지 않다. 이럴 때 분류되는 거거든요.
아, 그러니까 확실한 발암 물질은 아니라는 거군요.
그렇죠. 홍혜걸 박사님 같은 분은 김치나 뭐 알로에, 심지어 우리가 매일 쓰는 전자파도 다 같은 2B군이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너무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죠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스파탐을 섭취하는 양, EDI가 하루 섭취 허용량 ADI에 비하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. 뭐 0.8% 수준, 아주 낮은 수준이죠. 이것도 고려해야 합니다.
그런데 최근에는 또 인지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까지 나왔더라고요. 브라질 연구였는데 인공감미료 섭취가 많은 그룹이 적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속도가 62%나 빨랐다고요.
이게 뇌 노화가 한 1.6년 정도 앞당겨진 거랑 비슷하다는데 이것도 좀 걱정되는데요.
네, 이것도 인과관계라고 딱 단정할 순 없지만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연구들이 계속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. 예를 들어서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대 연구를 보면 수크랄로스 같은 감미료가 우리 뇌에서 식욕과 관련된 영역을 더 활성화시켜서 오히려 배고픔을 더 느끼게 만들 수 있다는 결과도 있었어요.
아, 단맛은 느끼는데 칼로리는 안 들어오니까 뇌가 혼란스러워한다. 뭐 이런 건가요?
네, 그런 가설입니다. 뇌는 단 거 들어왔네. 그럼 칼로리 들어오겠지? 하고 기대를 하는데 실제로는 칼로리가 없으니까 이 불균형이 생기는 거죠. 이게 결국 식욕 조절 시스템이나 다른 뇌 기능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추측입니다.
와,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제로 칼로리 감미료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설탕보다 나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하기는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. 뭐 체중 감량 효과도 연구마다 좀 다르게 나오는 것 같고 장기적으로 우리 몸에 정확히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직 확실히 모르는 부분도 많고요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그래서 WHO나 여러 전문가들이 단순히 살을 빼거나 병을 예방할 목적으로 인공감미료를 습관적으로 먹는 걸 권장하지 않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넓게 보아야 할 부분은 감미료 자체의 뭐 안전성 논란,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점점 더 강하고 자극적인 단맛에 길들여지고 또 자연적인 식품보다는 가공식품을 자꾸 찾게 되는 그런 식습관의 변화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.
그렇군요. 결국 제로라는 이름만 보고 그냥 안심할 게 아니라 내가 뭘 먹는지 왜 먹는지 한 번 더 생각하고 성분표도 좀 확인하고 그리고 뭐 되도록이면 가공 덜 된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려는 그런 노력이 중요하겠네요.
네, 그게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될 수 있겠죠.
오늘 저희가 살펴본 여러 연구 결과들도 흥미롭지만 혹시 이런 인공적인 대체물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신호체계 있잖아요. 배고픔이라든지 포만감 같은 거. 이런 걸 어떻게 교란시킬 수 있을지 그 점에 대해서 한 번쯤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달콤함의 유혹 속에서 어떻게 현명한 선택을 할지 그 고민을 계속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.